퍼레이드도 너무 재밌었고 진짜.
이제 좀 본격적으로 여기 송정파크였나요? 네, 송정, 송성파크를 좀 보면서 조금 자세히 좀 살펴볼게요.
통성.
맞아, 맞아. 다른 멤버들은 지금 뭐 하고 있다고요? 퍼레이드가 뭐예요? 여기서 하는 퍼레이드 reporting을 했다고? 다 망쳐놨구나 또. 그럼 내가 그 옷을 갈아입고 짠하고 나타나야 되는 거야? 지대로네. <laughs> 아, 진짜 웃기네. 어, 많이들 하시네. 男的.
嗯，
어, 好像是王皇帝皇帝.
这个你穿应该可以的，帅。
대충 한번 입어볼까? 저게 더 이쁜가? 신들린 사람 같은데. 왜 이렇게 간신 같지?
件白色的衣服。
양파에 무속인 같은데? 이건 파자마 아니야? 아, 이거 아예 여자 거 입으면 안 되나? 공주, 공주 옷 같은 거 있잖아.
여자들 거는 저런 거 같아.
어, 좋다 이거. 이거다 이거. 너무 좋다.
안에 것도 입으려고요?
가발 하시죠 뭐. 아, 아우, 아우 징그럽다. 꽤 무겁네. 그냥 이렇게 모자처럼 뒤집어 쓰는 거 없나? 아, 진짜 괴기스럽다. 어, 누구? 애기지? 미모 대결 한번 하자고. 이렇게 경쟁했을 것 같아, 서로 공주들끼리. 경쟁심 느끼고 있는 것 같아, 나.
这个얘기하면 안 돼. 怎么这么奇怪呀？
치과에 마. 신부 화장하고 내일, 내일 케어도 해야 되는데.
그냥 아라비아 상인 같은데? 이 친구 굉장히 의아하게 날 쳐다보고 있네. 어? 오, 漂亮漂亮. 어, 이쁘다. 아, 谢谢.漂亮漂亮.
그치, 먹거리도 많고.
네.
아, 퍼레이드도 너무 재밌었고 진짜.
어, 저기가 이제 약간 그 송나라 의상들 하는 데인가 봐요.
어, 그러네. 왔는데 하나 입어봐야 되는 거 아닌가?
네. 요즘은 전통 복장 입고 관광 많이 하잖아요.
저는 뭐, 전, 전 개인적으로 좋아해요, 저런 거.
미리 보여드려야지.
직접적인 체험을 해야지 이거를 더 전달 잘할 수 있다, 뭐 이런 게 있어서 한번 들어가 보죠.
그치. 근데 우리 다 좀.
Oh my God. 온다 온다 온다. 온다 온다 온다. 온다 온다 온다.
네, 전통 의상을 한번 구경하러 가보겠습니다.
어, 你好, 你好.
你好,你好, 아우, 你好.
야, 어, 아까 전에 우리 그 퍼레이드에서 봤던 의상들이다.
오, 你好. 그렇죠. 이게 아까 남자 옷에서 춤췄던.
다 그죠? 오, 이거 뭐 골라서 입으면 되는 거예요?
근데 여기 여자 옷 같은데?
아니, 이쪽에 남자도 있어요.
남자도 있어?
아,
어.
four.
저는 전주이씨니까 송나라 황제 옷 같은 걸로.
야, 너 황제가 아니고 너 넷이지.
전주이씨.
전주희 씨가 왜?
이성계요. 조선왕.
아, 이성계가 전주희 씨야?
역사 저렇게 몰라. 자기밖에 몰라.
<laughs> 몰라. 어, 빨간색. 야, 빨간색.
네, 빨간 거 있어요. 예.
어, 그래, 그래. 야, 붉은 악마 빨간색 좋다.
근데 색깔을
어, 허부장님, 이거, 이거 고르시죠. 용.
어, 어울리네.
와.
괴물 같은데?
황제 옷 입는 거 지금 한번 보여주신대요.
먼저 입는 걸 보고 우리가 입으시죠. 네.
喂，你好.
벗으셔도 될 것 같은데.
어, 뭐야?
누구야?
수염이 너무 많아.
아, 나, 아이! 아!
야, 이씨. 아, 왔어?
아, 씨, 아줌마가.
아, 국장님 오셨습니까?
아, 깜짝이야!
아,
아, 머리 아파 죽겠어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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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날.
아. 아이, 보였어? 보였어?
아니, 수염이 너무 많아.
아, 나.
뒤에서 보는데 여기가 시꺼매.
아니, 수염, 수염 좀 깎고 오지 그랬어.
와! 야! 아니, 너 아까 눈치챘지?
와.
저 앉아있는 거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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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마네킹인가 그냥 그러고 있...
아, 계속 날 보고 있더라고.
아, 나는 여기 지나, 아, 나는 여기 지나가 미치.
아, 계속 날 보고 있더라고.
<laughs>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, 누가? 아, 그래갖고, 아, 어.
아니, 알려줄 건 빨리 알려주지. 왜 옷을 계속 뒤돌아가지고.
아니, 이제 이 수염 보일까 봐.
그럼 이거를 이렇게 가려주고 왜 수염만 보여주고.
아니, 팔,
아, 수염이 나왔구나.
아니, 팔에, 팔에도 털이 너무 많았어요, 지금. 아, 국장님 오셨습니까? 아.
와, 와. 야, 저는 그 털이 그렇게 반가울 줄 몰랐어. 딱 그 뒷모습 보는데 수염이랑 뭔가 실루엣이 아, 저 뒷모습에서 아, 저거 현무 선배구나 하는데 그때부터 마음이 그냥 싹 녹으면서 사실 그 이후부터는 저는 약간 긴장이 한꺼풀 완전히 풀린 상황이었어요.
사실 가슴에도 털이 너무 많아.
어, 잘 어울리시는데요?
아, 내가 이런 걸 입으려고 하다가 나는 여자 옷이 잘 어울리거든.
네. 아.
오늘, 오늘 아침에 왔어요.
너무 보고 싶었어요. 아.
그러니까.
잠도 못 자고.
형님 못, 못 오신다 그랬잖아요.
못 올 뻔했는데 겨우 비행기 타가지고 왔어요.
어. 아 진짜?
어제 거의 막 비행기로.
역시 조선체육회 사랑하는
아유,
야.
우리 전현무 국장님 박수.
아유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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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, 화장을 했으면 못 알아봤을 텐데.
옷이 예쁘다. 진짜 선녀요원 옷이다.
왕후 입었으니까 우리도 입어볼까요, 그럼? 네, 감독님도.
입어봐, 입어봐. 나처럼 여, 여장에 도전해봐도 좋고. 너도 약간 중국 미인형 같이 생겼어.
무섭?
저 하얗게 하고 왔어요.
음.
좀비는 좀비인데. 어, 好好.
응.
어, 好好.我是你的妈妈.
어, 알아보시.
이모 대결. 알아본 게 아니라 하도 기괴하니까. 谢谢.
어.
真漂亮,真漂亮.
어, 어, 형 무슨 말이에요? 쫑편량이?
이쁘다고.
아.
아, 이뻐라.
음.
수염만 안 했으면 못 알아봤어.
왜냐면 지금 국장님 걱정이 많아요.
내 눈이 이쁘거든. 왜, 왜?
국장님 없으니까 개판이에요.
나도 지금 걱정을 하면서 왔어요. 그 영상을 봤어요, 리포팅을.
예, 저, 혼, 저 혼자 끌고 가기 너무 벅차서 꿈에도 나오더라고요.
어.
아, 보, 보고 싶어서.
아, 그래?
음.
네, 나도 너희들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.
네?
자, 그러면 저 하나씩 고르시고 밥 먹으러 갑시다, 밥 먹으러.
예. 네, 가시죠, 가시죠.